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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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다. 어.
Hello? Oh, you're so funny.
이, 우와, 칙칙칙칙칙칙. 어디 가요?
Hello?
땡땡땡.
어, 그거 집인데, 집. 와, 태워줘요? 기차가 언제 오지?
다세요.
Oh, you're so funny.
좋아요야.
문이 열립니다.
네.
문이
다친다.
출발.
근데, 근데 여기 한쪽 문이 열려있어!
응?
근데 여기 한쪽 문이 열려있어!
응.
여기 한쪽 문이 열려있어. 아야!
출발. 문 닫아주세요.
아빠, 호화 다친다. 호화 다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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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에,
이번엔 어디로 가요? 어디 어디로 가요?
에, 다 왔습니다. 에, 음, 음, 띵.
어, 거꾸로 가네, 열차가. 열차가 거꾸로 가요? 난 기찻길에 들어가 봐야겠다. 추추추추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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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다. 어.
엄청 위험해요.
기찻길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안 돼요.
안 되죠?
네.
음, 아파.
음, 네.
기차요?
집에 가서 이따가 약 발라.
네.
음, 음, 에, 네.
출발해주세요. 다음 역에 내려주세요.
Oh, you're so funny.
다시 출발.
Duh.
와, 기찻길을 나가버렸다.
얼음이에요, 여기.
얼음이에요?
네.
얼음에 가면 미끄러지잖아.
기찻길로 다시 돌아가 주세요. 무서워.
무서워?
응.
얼음이 깨질까봐?
응. 기찻길로 다시 돌아가줘.
올라가고 있는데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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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발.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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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여기 저기 얼음이에요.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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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근데 근데 환자 기차가 얼음에 깔렸어요.
오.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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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오.
여기 사람 있는데 왜 안 태우는 거야, 에바?
사람 있는데 왜 안 태우는 거야?
응, 여기 환자가 죽을 것 같아요. 얼음에 깔렸어요.
얼른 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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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초파지, 해초파지. 에이. 얘들아, 걱정 마. 내가 구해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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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알겠지. 미끄러우나. 오, 잘 펴볼게. 얘들아, 내가. 오, 이런.